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이 자비는 하나님의 성품으로서의 자비예요. 이건 동정심을 뛰어넘는 거예요. 정말 창자가 녹아내릴 정도로 깊은 어떤 동정심, 행동이 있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의 인격이에요. 우리가 나타내어야 할 성령의 열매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이 불쌍히 여기심 자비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비, 불쌍히 여기심, 이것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 때문에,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 이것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가 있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가 있어야 됩니다. 아버지의 눈물이 가 있는 그곳에 우리의 눈물이 가 있어야 돼요. 아버지의 가슴이 가 있는 그곳에 우리의 가슴이 가 있어야 돼요.